그나저나 이제 아시아 챔프로 불러도 되겠습니까? <laughs> 한국 선수들 엄청 많이 출전했다고.
아, 네. 아, 진짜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형님이 결승에서 또 한국 선수랑 붙었었고 총 4판에서 네, 와 근데 4판이면 그래도 꽤 힘들었던 네, 같은데 되게 후기가 궁금하네요.
아, 맞아, 맞아. 네. 많이 힘들었죠. 네. 네, 뭐, 이번 처음으로 마스터 시합 이제 나가서,
아, 형 처음 마스터죠.
처음 이제,
많은 고민이 있었을 텐데.
희한하게 일본 사람이 거의 안 나오고 제 체급에 미국에서 애들이 많이 와가지고, 예, 유러피안 입상한 사람, 저랑 두 번째 붙은 사람, 그 사람이었고, 세더라고.
아, 그러니까요. 예. 네.
예, 그 다음에, 반대쪽에 이제 유러피안, 우승한 사람, 82kg.
아, 야.
그 사람, 있었었고, 그 사람, 예, 유러피안이랑 팬암 입상하고 유러피안 우승하고.
아니, 아시안컵이 그 포인트가 원래 많은 시합으로 알려져 있는데, 와, 마스터 3에서 4번이면 사람이 꽤 많이 나왔다는, 와,
예. 16명 나왔죠. 14명 나왔는데, 예, 제가 뭐 보정 못 받아서 네 번 싸웠죠.
지금 오히려 adult보다 훨씬 많이 나왔네요. 아, 고령화로 하는 걸로 법판.
고령화, <laughs> 그렇죠.
와, 첫 마스터 경기였는데, 처음 마음가짐이, 뭐 심지어 아직까지도 뭐 adult 시합 아니면 약간 시합 아니다, 뭐 그런 느낌을 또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꽤 계시거든요.
예.
옛날부터 운동하신 분들.
음,
근데 이제는 그분들이 다 마스터로 가서 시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심지어 이제 형님도 그 팬암에서 우승하셨던 그 사람도 있고, 명세도 첫 판에 붙은 그 친구가 제가 알기로는 브라운 벨트 때 마스터 1의 랭킹 1위였고, 제가 브라운 벨트 때 그 루카스 레이치 도장 가서 만났던 친구거든요.
어, 음.
명세 말로는 굉장히 빡셌다고.
근데 뭐 하나하나 사실 기억은 잘 안 나고, 그냥 다들 black belt 마스터는 black belt 타이난 달포라도 30살 이상 되면 사실 마스터로 뛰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black belt 마스터는 옛날부터 어릴 때부터 했던 애들이 다 나중에 이렇게 쌓이고 쌓여가지고 그 중에 좀 너무 센 애들도 있고, 이번에 월드 마스터 대진 이제 엔트리 보면은 마스터 2에 미디움 헤비에 오타비오 소자랑 마르코스 티노코 이런 애들 쫙 다 있어.
맞아요. 저 마스터 2예요.
예, 마스터 2에. 예, 그래서 마스터 블랙 벨트부터는 어릴 때부터 했던 애들도 그 나이 가면 다 쌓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생활체육의 범주를 조금 벗어난 건 있긴 하죠.
와, 세월이 빠르다. 네.
예. 재밌었습니다.
아니, 그러면 뭐 경기는 이제 당연히 deep uppercut sweep하고 뭐 가드 패스나 백 그런 걸 갔을 텐데.
네네. 네. 근데 이번에 조금 뭔가 변화를 꾀해보고 싶어서, 원래 제가 open guard도 많이 하니까 연습 때는 collar and sleeve랑 spider 그립 잡고 X-guard 같은 거 그래서 한번 그냥 그것도 해서 X-guard sweep도 해보고 뭐 debuff sweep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변화를 꾀해보고 싶어서 너무 하나만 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IBJJF에서는 포스팅이 많이 올라오던데 FloGrappling이 또 아예 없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영상을 찾아봤는데 우리나라 선수들 시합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네네네.
참, 참 아쉬운데 형님도 그거 뭐 시켰으면 사실 뭐 debuff라든지 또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마스터 클래스로.
네, 이번에 많이, 예. 음, <laughs> 그러게요.
아, 좀 아쉽네.
근데 이번에 웃긴 게 확실히 시합하면 엄청 힘들잖아요. 시합하면 상대방들이 나보다 못하더라도 100% 힘으로 하니까 엄청 힘든데 한 4경기 뒤에 또 두 번째 시합하고 그로부터 또 4경기 뒤에 또 세 경기, 세 번째, 네 번째 하니까 너무 힘든데 확실히 반대쪽 상대 보니까 더 힘들어하고 있더라고.
그렇죠. 음,
<laughs> 표정이.
아,
그래서 아, 내가 이 나이에 치고는 상태가 괜찮구나.
이제 <laughs> 그 관리한 게 이제 나타나는 모양입니다. 홀란도 몬테이로하고 타이난 달프라를 물론 경기를 형님 많이 보셨지만 실제로 이번 아시안컵에서 봤던 그 느낌 어떻습니까? 타이난 달프라 일단.
사실 타이난 다프라랑 홀란도 몬테로 차이가 많이 나죠. 타이난이 걸어 다니는 곳은 카메라가 여러 대 따라다니고 사람이 정말 수십 명 따라다니고.
아, 혹시 시합에서도 막 그 시합 전인데도 사진 찍어달라는 사람이 줄을 있습니까?
종종 있었어.
아, 조금
음, 음,
그럴 수도 있겠다. 마인드 컨트롤 하는데.
음. 그래서 타이난은 정말 무난하게 그냥 우승하고. 그렇죠. 그리고 우리나라 black adult 두 명이 우승. 진짜 대단하죠.
윤민호 선수랑 이재영.
예, 그러니까. 시합 봤는데 다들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와,
이재영 선수는 그 top에서 본인은 그냥 겸손하게 개빅이라고 하는데 그 본인만의 그 패턴이 있거든.
네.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
어.
나도 이재영 선수 참고해서 많이 조금 보고 있는데 나도 저렇게 개비해야지. 약간 이렇게.
아, 아니 약간 좀 body lock처럼 좀 이렇게.
<laughs> Body lock처럼 하는데 body lock 플러스 half guard 누르기도 하고 가끔 cross grip hands로 이렇게 돌다가 틈나면 압박 누르기도 하고.
음, 어.
근데 뭔가 리스크 하나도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상대를 잘 뭔가 아무것도 못하도록 만들고 패스해도 좋고 아니면 거기서 이제 뭔가 우세승을 거두기 되게 좋은 그림을 항상 잘 만들더라고 되게.
아, 그렇습니까? 어.
그래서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준결승에서 그 신지 모리토한테 어드 하나로 이기고
어.
되게 시합 되게 재밌었어 되게.
아,
10분 동안 치고받고 하는데 어드 하나 딱 이렇게 해서
아, 그리고 결승에서 아리엘 타박을, 와, 타박이 그 완전 그 문어인간인데 엄청 유연하고, 예.
타박 이겼지. 되게 잘하던데. 근데 확실히 이재영 선수가 그런 애들보다 사실 기술도 기술이지만 피지컬에서 앞서는 것 같더라고.
김경재.
그래서 그 김경수 이긴 사람 이름 뭐더라?
와, 코시로.
코시로, 코시로. 코시로 진짜 잘한다고 유명하고 인기도 많은데 첫 판에 암바로
코시로 잘하지 않습니까? 와, 저 봤습니다. 제가 쇼츠에 첨부해놨는데 놀래가지고.
이겨서 와.
코시로상 형님, 저희 그 수년 전에 일본 갔을 때, 그때 보라띠였는데, 와, 저는 이제 스파링 때 그 선수 스파링 세션에서 패스 못했거든요.
응, 음,
와, 좀 엄청 놀래가지고.
음.
오히려 토마스 이런 애들은 좀 패스도 하고 할만했었는데, 코시로상 되게 잘했던 거 기억하는데.
코시로 요즘은 진짜 잘해.
아,
요즘은 옛날에 나도 보라띠 때 했었는데 그거랑 아예 다르게 진짜 많이 잘하거든.
와.
그 영상 보면은 뭐 사무엘 나가이랑 필리핀에서 뭐 거의 삐까삐까하게 스파링하는 영상도 올라오고. 근데 김영호 씨가 <laughs> 바로 암바 그 본인 특기 삼각 딱 잡아놓고 암바 이렇게 탁 먹는 그걸로 와 진짜 대단하다 느꼈지. 근데 또 안타깝게 다음 판에 윤민아 선수 만나서 지고 그다음에 윤민아 선수 끝까지 올라가서 이제 우승하고.
아, 유명한 선수 만났구나. 아니, 김경재 선수가 또 형님, 저희 세 명이서 공통점이 망미동 거쳐갔다는, 네.
음,
김경재 선수가 그 OPMT에서는 좀 좋은 성적을 못 거뒀는데, 그 참가한 선수들에 비해서 피지컬이 좀 많이 떨어지신 것 같아요. 피지컬이 너무 좀 작아 보이던데, 실제로 잡아보면 그 칼라인 슬리브에서 각도 탁 틀어가지고 이 지렛대 받치는 거, 그거 대단하던데, 이번에 코시로상한테 결국은 넣었네요.
음, 음, 음.
와, 윤민호 선수는 하도 경기를 이거 뭐 볼 수가 없으니까 우승한 것만 보고.
다들 다 쉽게 잘한 것 같아.
진짜요. 야.
점수가 81점이라서 바로 80점을 넘기기 때문에 다음 몬디알 출전 자격이 주어지니까 너무 좋지.
<laughs> 이야.
그래서 윤민호 선수는 바로 아마 다음 몬디알 출전하시지 않을까.
한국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출전했는데 그 호명을 못 들어서 실격했다는 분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음, 음, 음,
예전처럼 우리 한국 선수들이 사실 많이 없을 때 해외 나가면 좀 어리버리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같이 팀으로 움직이는데 그런 선수들이 많았다는 게 좀 이해가 안 가는데, 좀 현장 분위기 좀 알려주십시오.
음, 음. 모르겠어. 그 내가 그 선수의 뭐 실제로 그 일을 겪지 않아서 그다음에 보지 못해서 모르겠는데 어떻게 하냐면 가면 항상 ibjjf 시합은 이제 그 시합장 밖에 시합장 바로 옆에 선수들이 대기하는 곳이 있는데 그쪽 들어가려면은 우선에 도복 체크를 받고 도복 이제 뭐 깃 두께, 손목 길이, 발목으로부터 길이 다 체크 받고 그 한 사람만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
네. 네.
그 들어가면서 이제 체중을 재고 그 밖에 못 나가. 화장실 가면 이제 다시 다 해야 돼. 다시.
아, 진짜요?
다시 밖으로 나가서 다시 도복 체크 받고 체중 재고 전부 다 해야 되거든.
음,
그때 통과하면서 조끼 입은 사람이 예를 들면 내 매트가 1이면은 매트 1이라고 적힌 큰 조끼 입은 사람이 있거든.
네. 아, 있군요. 안전요원 같이.
그 사람이 항상 이제 그 판, 그 이제 판에 종이에 그 대진표 적힌 거랑 연필이랑 들고 다니면서 막 뛰어다니면서 호명하고 이제 선수들 매트에 기다리려고 막 했다가 이제 그 이제 통로 통해서 매트로 데려가서 저기 앉혀놓고 두 명 또 와서 또 뭐 이렇게 하는데 몰라, 나 같은 경우는 그런 호명 못 듣는 경우를 없애기 위해서 체중 이제 딱 재고 딱 들어가잖아.
음, 호명하고 하네요.
체중 딱 재고 들어가면은 그 매트, 내 매트 1이면은 매트 1한테 가가지고 이제 뭐 미국이면은 뭐 인사하면서 그 다음에 뭐 내 이름 영암 노, 네, 아, 그 발음하기 힘들죠.
아,
It's hard to pronounce, right?
어,
이러면 다들 그냥 웃으면서 아, 그 발음하기 어렵다고 하면서 좀 그렇게 약간 친해지는 과정 있잖아.
음, 인상을 좀 박아놓네.
인상 박아놓고 그 다음에 아, 나도 그 영어 조금 서투르니까 약간 못 들을 수 있어서 조금만 예, 더 신경 써서 부탁한다 이렇게까지 얘기해놓고 몸 풀 때 이제 그 매트 one이랑 아이 컨택을 한 번씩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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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 매트 one이 나한테 와가지고 두 경기 뒤에 니 시합이야?
음, <laughs> 어, 오, 이야.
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하거든. 그러면 사실 어떻게 호명 못 듣는 일은 생길 수가 없지.
아, 진짜요.
예, 근데 뭐 가끔 보면은 뭐 모르겠어, 나는 뭐 이런 선수들도 있긴 하거든. 딱 들어가서 그런 사람들 아예 쳐다보지 않고 구석으로 가가지고 닥터드레 같은 거 딱 끼고 바로 뭐 이렇게 본인의 몸풀기 이렇게.
음,
근데 사실 모르겠어. 나는 이 호명을 진짜 많이 하거든. 그 선수 사람이 없으면은 뭐 <laughs> 예를 들면 일본이라면 막 영암 노 영암 영암 하면서 계속 진짜 막 진짜 10분 넘게 계속 불러.
아, 진짜 많이 부르죠. 많이 부르죠. 네.
우리 그 비행기 타러 가면은 이제 승무원들 뛰어다니면서 막판에 안 오는 사람들 막 잡으러 다니면서 그런 것처럼.
맞아요, 맞아요. 음,
몰라, 나는 어떤 상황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IBJJF 시합 해외 미국이나 일본에 처음 가시면은 만약에 요새 그 어플 좋아가지고 그 그냥 번역 이렇게 딱 보여주면 딱 켜면 이렇게 막 얘기하잖아.
네. 아, 네.
그럼 사실 그 얘기 그 나라 말 못해도 그렇게 노력해서 이렇게 보여주시면 다들 엄청 웃거든.
맞아요, 맞아요.
귀여워하면서 되게 아, 이 사람이 이렇게 노력하는구나 해서 제 차례가 되면 꼭 불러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이게 딱 보여주면은 그 사람이 아 그래서 그러면서 항상 좀 어눌하게 약간 お願いします잘 부탁드립니다.
아,
이러면서 아이 컨택 좀 하면서 몸 풀고 하면은 사실 걔가 굉장히 챙기거든.
아, 그렇죠.
조금 그렇게 하면 괜찮지 않을까 하고 나는 그냥 앞으로 시합 나가시는 분들한테 조금 추천을, 예, 드립니다.
어, 아, 이 긴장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 헤드폰이라든지 그런 걸 뭐 끼는 건 이해하지만, 아, 그렇게 좀 생소한 시합에 나가가지고 사실 이게 호명을 못 듣는다는 거는 사실 선수의 잘못이 거의 100%지 않을까.
예. 음, 어, 음, 음.
네, 그래서 본인이 진짜 거의 뭐 타이란 달프라급으로, 그러니까 누가 봐도 <laughs> 타이란 달프라 와서 부를 수 있는, 그게 아니라면 이제 형처럼 좀 인상을 박아놓고 옆에서 좀 이렇게,
나는 앞으로는 이거 끼고 있어도 옆에 매니저가 와서 두 경기 전입니다. 한 경기 전입니다. 대기하십시오. 이거 다 하니까 혼자서 이렇게 가면 되는데 우리 같은 그 일반 사람들은 내 매트 담당자랑 친하게 좋은 인상을 보이면서 이렇게 뭐 조금의 small talk, small talk 하면서 좀 친분도 쌓고 약간 그렇게 하면 뭐 되게 도움 많이 받을 수 있잖아.
아, 그렇게 하겠네요. 어, 네, 그렇죠. 아, 예. 음,
좀 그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아, 이거 되게, 아, 올해는 진짜 너무나 많아가지고 제가 좀 깜짝 놀랐습니다.
음,
이게 어떤 체급이든 한국 사람 없는 체급하고 카테고리가 없고, 네, 그렇게 봤는데, 실제로 좀 젊으신 분들, 그리고 처음 나가시는 분들은 또 이런 부분 또 잘 챙겨가지고, 예, 못 듣고 시합을 못하면 그거는 무슨 뭐, 아, 너무 의미 없기 때문에, 네, 꼭 좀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음, 음, 예,
그 공공장소 화장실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아, 쓰레기 투척들이 엄청 많아서,
음. 명사나 영승이나 이런 애들 보고 야 이거 쓰레기 우리나라 사람들이야 이러니까 자기들도 아 글쎄요 뭐
단정 짓긴 어렵지만 그 포스팅이 한글로 된 포스팅이었잖아요.
음,
그거 올라가고 도복 입고 흡연하시는 분들, 와, 저는 흡연하는 사람들 벌레로 봅니다.
음, 음, 음,
<laughs> 관장님 세컨이, 아, 약간 뭐 좀 이렇게 거슬린다.
음. 그래서 우리 경상도 사람들 좀 자제하도록 합시다.
자제합시다. 왜냐면 그 얘기하면 뭐 싸우는 것 같잖아요.
마 저만 뭐 없다 하면서 막 삼각 없다, 삼각 없다.
스매기시 라이트. <laughs> 엄청 작게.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스매기시. 이거밖에 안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